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월요일이었죠. 그때 신제품 티티카카 미니 R9HD가 출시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휠 사이즈도 349 휠 사이즈로 장착이 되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슈발베 코작 타이어랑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를 장착해 보았습니다. 블랙하고 레이싱 그린 컬러에다가 장착을 좀 해봤는데요. 확실히 기존의 켄다 스킨월 타이어보다 조금 더 포인트가 넘치는 자전거 된 것 같아요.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 슈발베 코작 타이어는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랑 비교를 했을 때 슈발베 코작이 조금 더 얇고 좀 더 고압 타이어죠. 반면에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는 약간 좀 퍼포먼스 쪽으로 괜찮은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20인치 말고 작은 휠 사이즈, 16인치 사이즈들을 좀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딱 이렇게 미니 R9HD에다가 타이어까지 예쁘게 좀 튜닝을 하시게 되면은 여름 휴가 가신 다음에 천천히 왔다 갔다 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아직은 5월이잖아요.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죠. 접은 모습도 한번 볼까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현존하는 티티카카 반접이식 모델 중에서 제일 완벽하고 안정적이고 제일 예쁘게 접히는 티티카카 미니 R9HD입니다. 게다가 텐월 타이어까지 끼니까 자전거가 괜찮아 보여요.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티티카카 미니 R9HD 모델의 슈발베 코작 그리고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를 장착을 해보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